여기는
천지의 이것저것.
전주 这个那个
이것저것. 상자 한번 볼까?
뭐야?
빨리 연기하지 말고 빨리.
이 박스 뭐야?
연기 어디서 비었어 빨리.
설마 우리한테 준 선물?
아이, 엄청 무거워.
무거워?
생물이 아니죠? 네. 응?
What's this? 아!
뭐야?
알겠다.
에? 뭐죠 이건?
오!
어, 왜?
로션이에요? 알겠다.
에?
<laughs> 로션이에요?
슬라임 뭐예요?
아니 냄새 좋은데?
슬라임 쳐보자. 옛날에 메이플 할 때 슬라임 많이 했었는데.
아우.
이거라고?
방금 이름 뭐였지? 뭐 슬라임?
슬라임. 아, 끈적끈적한 물질, 점액.
뭔데?
약간 이거 그냥 이런 물질이야. 빅 이런 물질이야.
그게 뭔데?
야, 느낌 좋아 이거. 야, 느낌 좋아. 와, 이렇게 넣는 거냐? 봐봐. 하리보 젤리도 넣네.
그럼 만들어보자.
이거를 붓는 거 같아 여기다.
응, 여기다가.
오, 우와, 맛있겠다. 야, 볼래. 우와,
아, 재밌어. 잠깐만, 지금 더러워졌어. 야, 그만해.
와, 거미줄 같다 이거.
아니 더러워졌어 지금. 정리 안 돼. 내 손 봐봐.
어떻게?
시작부터 약간 좀 어려워졌네 너 때문에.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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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거 아 그러네.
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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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어.
아,
그냥 해. 어. 됐다 됐다. 지금 됐어. 지금 딱 됐어. 빼줘.
ASMR 댓글 달리고 싶은데.
오! 네가 색깔 좀 넣어봐. 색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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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넣어봐.
알았어.
뭐야? 이거 뭘 갈색?
갈색인데 이거 너무 검정색인데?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갈색 약간 좀 이상해. <laughs> 지금 이 색깔 좀 아니잖아. 다른 색깔. 아니 잠깐만, 이거 그만하고 이거 저거 갖고 와.
뭐야? 이거?
어.
오! 이게 바로.
아 my god. 됐다 됐다. 이제 좀 이뻐. 이제 좀 이뻐.
약간 이렇게 되네. 아,
<laughs> 약간 이상해요.
넘어갔어. 야, 나 이거 할래.
갈색 이제 절대 안 써.
야, 물 아니야 이거?
우리 처음부터 이제 약간 좀 경험 있으니까 처음부터 다시 하자. 어? 나 주황색 할까 아니면 초록색 할까?
<laughs> 대박. 야, 이게 진짜야.
이게 가짜.
와.
와, 이쁘다. 이거 좀 괜찮을 것 같아요.
많이 떴어.
아까보다 훨씬 낫어. 봐봐, 지성.
아니.
나 NCT 응원품 하나 만들까? 갈색 쓰지 마. 갈색 하면 망해. 야, 두 개 하면 진짜 이상해져.
네, 100% 좋아.
어떤 색깔 다 섞이면 검은색이야.
어? 내 염색되고 있다. 내 손가락.
제가 약간 좀 괜찮지 않아요? 얘가 얘보다 훨씬 낫지. <laughs> 내가 얘기했잖아.
야, 좋아. 야, 좋은데?
이상한 색깔 된다고. 뭐가 좋아야? 봐봐, 이거 검은색이야 거의. 아, 너 망했어, 지성.
아니, 진짜 봐봐.
잘했어, 지성아.
예.
잘했어, 잘했어. Ah, my God, man.
아.
망했어, 지성이 됐어. 나 이거 한국어 뭔지 모르겠지만 中国的朋友看到这个一看就知道咸菜. 어떤 약채야. 근데 진짜 맛있어.咸菜.
어?
근데 지금 봐봐, 얼마나 약간 나쁘지 않아.
이 장식으로 이 색을 가리려는 거야. 다 만들었어.
잘했어. 제가 봤을 때 끝까지 넣어야 돼. 약간 진짜 많이 넣어야 돼. 이제 완성됐어 지금.
근데 주황색 더 해야 될 것 같아.
와, 이거 진짜 어떻게 만들었죠? 진짜 심각하다 진짜.
잘 만들었는데?
너 거보다는 잘 만들었지만 나는
이게 진짜 괜찮은데?
오, 이쁜데?
야, 이쁘게 나와. 야, 진짜 봐봐. 이쁘게 나와.
나쁘지 않은데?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데? 좋은데? 약간 나랑 비슷한 색깔이야. 아, 봐봐봐.
비슷해?
진짜 비슷하게 나, 은근. 약간.
약간 비슷해.
<laughs> 아싸.
와, 너랑 비교한다니.
<laughs> 이거 아니잖아. 바보야. 이게 말이 되냐.
<laughs> 나도 깜짝 놀랐어. 심각하다 진짜. 솔직히 제 거도 나죠. 비교를 해보세요. <laughs> 이번 This and That 다음에 너무 기대돼.
다음 이것저것은 또 다른 게 있잖아요.
이거 솔직히 말하면 런쥔이 형이나 제노한테 잘할 것 같은데 우리한테는 안 될 것 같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쉬운 거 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어려운 거 하고 싶긴 한데 실력이 안 돼서 쉬운 거 해야 되는데 그래도 어려운 거 하고 싶어요.
맞아. 그러면 인사드립시다. 하나, 둘, 셋.
안녕.
안녕.
바이바이.